세종대왕이 현대에서 한글 교육 시스템을 개발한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세종대왕은 한글을 창제하여 문자를 통한 지식과 정보의 확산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의 목표는 단순히 새로운 문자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쉽게 배우고 활용할 수 있도록 교육 체계를 정비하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세종대왕이 현대에서 한글 교육 시스템을 개발한다면 그는 어떤 방식으로 학습을 혁신했을까요? 오늘은 이 가능성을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1. 인공지능 기반의 맞춤형 한글 학습 시스템. 세종대왕이 현대에서 한글 교육 시스템을 개발한다면 그는 한글을 처음 배우는 사람들의 학습 수준과 개별적인 필요를 고려한 맞춤형 교육 시스템을 구축했을 것입니다. 훈민정음을 창제할 당시 그는 문자의 형태와 발음이 쉽게 익혀질 수 있도록 음운의 원리를 반영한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이를 현대적으로 적용하면 인공지능을 활용한 개인 맞춤형 학습 시스템이 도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스템은 학습자의 발음, 문자 이해도, 문법 습득 속도를 분석하여 개인별 학습 경로를 자동으로 조정하는 방식으로 운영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초급 학습자가 한글 자음을 배울 때 AI가 발음 교정을 제공하고 정확한 소리 형성을 도울 수 있도록 시각적, 청각적 피드백을 제공하는 기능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또한 AI는 학습자의 학습 패턴을 분석하여 맞춤형 콘텐츠를 추천하는 기능을 가질 것입니다. 특정 학습자가 문장 구성을 어려워하면 문법 중심의 연습을 제공하고 듣기나 말하기가 부족한 경우에는 대화형 학습 콘텐츠를 강화하는 방식입니다. 특히 외국인을 위한 한글 교육에서는 음성 인식 기술과 실시간 번역 기능을 활용하여 학습자의 언어 배경에 맞춘 학습 자료를 제공하는 방식이 도입될 수 있습니다. 이는 한글을 배우려는 전 세계 학습자들에게 효과적인 학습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결국 세종대왕이 설계한 한글 교육 시스템은 AI를 활용하여 학습자의 수준과 요구에 맞춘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고 실시간 피드백을 통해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운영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파트 2. 몰입형 학습 환경을 제공하는 증강현실과 가상현실 기술. 세종대왕이 현대에서 한글 교육 시스템을 만든다면 학습자가 단순히 문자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직접 체험하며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중점을 두었을 것입니다. 그는 한글 창제 이후 실제 활용을 촉진하기 위해 문서와 교재를 제작하고 이를 쉽게 학습할 수 있도록 한 교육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이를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증강현실과 가상현실을 활용한 몰입형 한글 학습 환경이 도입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학습자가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여 한글 문자를 촬영하면 해당 글자의 소리와 단어, 예문이 자동으로 표시되는 AR 기반 학습 프로그램이 개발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습자는 단어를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습니다. 또한 VR 기술을 활용하면 가상의 학습 공간에서 한글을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글을 처음 배우는 외국인 학습자가 VR 속 가상교실에서 실제 선생님과 같은 환경에서 학습하거나 한국의 문화적 요소와 연계된 상황 속에서 한글을 익히는 방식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게임화된 학습 시스템이 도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세종대왕은 한글을 창제하면서도 단순히 문자 교육에 그치지 않고 학습자의 흥미를 끌 수 있는 다양한 방식의 교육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이를 현대적으로 적용하면 한글 교육 시스템에서 퀴즈, 대화형 시뮬레이션, 보상 시스템 등을 활용하여 학습자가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이 고려될 것입니다. 결국 세종대왕이 설계한 한글 교육 시스템은 AR과 VR을 활용하여 학습자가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게임화된 학습 시스템을 통해 효과적인 한글 습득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운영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파트 3. 글로벌 한글 확산을 위한 개방형 교육 플랫폼. 세종대왕이 현대에서 한글 교육 시스템을 개발한다면 그는 단순히 국내 학습자를 위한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개방형 학습 플랫폼을 구축했을 것입니다. 그는 한글을 창제한 후 이를 확산시키기 위해 다양한 문서를 제작하고 쉽게 배울 수 있도록 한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이를 현대적으로 적용하면 인터넷과 모바일 환경을 활용한 개방형 한글 학습 플랫폼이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이 시스템에서는 전 세계 학습자가 자유롭게 한글을 배울 수 있도록 다국어 지원 학습 시스템이 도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학습자가 자신의 모국어를 선택하면 AI가 한글과 해당 언어의 유사한 발음과 문장 구조를 분석하여 최적의 학습 방법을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전 세계 학습자들이 함께 학습하고 교류할 수 있는 글로벌 학습 네트워크가 운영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과 외국어를 배우고 싶은 한국인을 연결하여 서로의 언어를 가르쳐주는 시스템이 도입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습자는 단순한 개별 학습을 넘어 실전에서 자연스럽게 언어를 익힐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와 함께 사용자 제작 콘텐츠 기반의 학습자료 공유 시스템이 운영될 가능성이 큽니다. 학습자들이 직접 제작한 학습 노트, 영상 강의, 연습 문제 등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하고 AI가 이를 분석하여 학습자의 수준에 맞는 콘텐츠를 추천하는 방식입니다. 결국 세종대왕이 설계한 한글 교육 시스템은 누구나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는 개방형 플랫폼으로 운영되며 다국어 학습을 지원하고 글로벌 학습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방식으로 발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우리는 세종대왕이 현대에서 한글 교육 시스템을 개발한다면 어떤 방식으로 운영되었을지를 살펴보았습니다. AI 기반 맞춤형 학습, AR, VR을 활용한 몰입형 교육, 그리고 글로벌 지식 공유 플랫폼까지 이러한 요소들은 미래 한글 교육의 패러다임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